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와이씨인데요. 제가 이날이죠. 이날 영상 올려드리고 나서부터 꾸준히 지금 현재 리뷰를 해드리고 있는데, 영상 처음 찍어서 올려드리고 나서부터 현재 이 와이씨 종목 또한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이 나와주고 있는 상태죠. 현재 우리 와이씨가 이 high speed test 기능이 포함된 이 에이치비엠용 웨이퍼 테스터를 제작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글로벌에서 유일한 기업이라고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현재 에이치비엠 라인의 증설 규모가 가장 클 것이라고 보이는 고객사로부터 현재 공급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태고, 우리 와이씨가 이 개발한 이 에이치비엠 테스터는 이 메모리 테스터 기능 중에 구현하기 가장 어려운 기능인 이 high speed test 기능이 탑재된 테스트로서 해당 장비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이 현재 일본이 유일했지만, 국내에서 여러 장비를 국산화가 이루어졌었지만 글로벌 일 등 기업의 기술 수준에 근접한 장비를 국산화하는 경우는 또 매우 드문 일이었어요. 그래서 이 미래의 먹거리인 이 에이치비엠용 장비를 우리 와이씨가 현재 개발을 했다는 점에서 아주 장기적인, 장기적인 이 성장 모멘텀이 될 것이라고 확실하게 판단이 서고 있고, 현재 이만 원까지는 주가를 거뜬히 넘길 거라고 보고 있는 상태예요. 차트를 보시면은 제가 영상에서 그때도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신고가는 천국인데 신저가는 지옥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왜죠? 무서워서, 여러분 무서워서 이 신고가 종목을 매수를 못하는 우리 개인의 심리를 우리 이 세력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려움 없이 주가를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오월 달에 근 한 달 동안 또 만 사천 원에서 이 만 팔천 원 부근에서 매집 후에 지금 마지막 날 또 이렇게 상한가 마감을 해줬죠. 이 상한가를 우리 개인이 만들 수가 있나요? 못 만들죠. 요런 상한가는 우리 세력들만 만들 수 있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현재 우리 와이씨 수급 상태 또한 우리 개인들은 이 박스 구간에서 전부 물량을 집어 던졌고, 이 던진 물량들을 현재 이 외인과 이 기관 그리고 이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다 붙어서 물량을 다 가져갔어요. 그래서 현재 우리 와이씨 종목 정말 대응이 중요한데요. 여러분, 우리가 어쨌든 이 돈이라는 수익을 위해서 매매를 하는 건데, 우리한테 제일 필요한 게 향후 주가가 어떻게 움직여서 어디서 사가지고 어디서 팔고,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 와이씨 같은 종목을 또 매수를 한다고 해서 또 다 같이 수익을 보는 게 아니라 누구는 돈을 못 벌고 누구는 돈을 버는 이유가 이 정확한 정보와 그리고 타이밍이죠. 이 타이밍, 타점, 이 타점에서 수익률 크기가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인데요. 이 타점을 이 정의가 제일 잘 맞추죠. 그런 부분들 제가 좀 도움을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 수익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와이씨 종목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궁금하시거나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대응 보고서 준비했으니까요. 미리 받아보시고 수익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보고서 안에 보시면은 제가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추가적으로 나올 호재와 이 세력들의 수급 현황, 그리고 이 세력들의 이 평균 단가와 이런 구간별 시나리오와 그리고 이 제일 중요한 이 매수가와 그리고 매도 타이밍까지 다 넣어둔 보고서니까요. 보시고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문자 보내주세요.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와이씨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정이팀 가족발 계신 우리 주주분들, 우리 주주분들은 정의 매매 수익률 실력 다 아시겠지만 오늘 영상 점 시청하신 우리 가족분들 위해서 현재 손실 복구가 시급하다, 나도 수익 좀 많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조만간 급등할 급등주 종목 지금 무료로 딱 한 종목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